놨다가 쫙 빠진 다음에 여기는 없어. 이렇게 털이가.
이렇게?
여기도 없고 여기도 없고. 아이고 또 어려워.
내가
오늘은 또 찍겠습니다. 보이나?
그냥 저 마리에서는 같은 거로
이렇게 하면
아, 상당시장 거기 가야 될걸? 가야 돼.
여기가 상동시장에서 저 차리가 좀
그러니까.
Can you see me?
그러니까.
여기 맛있게 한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걸어가 왔는데
맛있어요.
옆에 뺐지만 한 20분 걸었다니까.
아, 어디서 오셨는데?
예? 부천에서.
부천이야?
예.
어디서 걷기에는 좀 먼데.
아, 20분 왔다니까요.
아나, TV에 나왔던 거지? 그죠?
네.
맞아. TV에 나왔던 거다.
그러니까
그러니까.
우리 공주가 TV 나와서.
내가 건강해서 들었는 것 같은데.
유명하더라. 네, 맛있게 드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오빠 이렇게 해.
먹자, 먹자, 먹자.
오빠 이렇게 해.
맛있게 먹어요.
네. 근데 엄마 얼굴 빨개.
나요?
여기 와.
추웠어요. 자, 우리 한잔 합시다. 자, 팔 끼고. 자, 자, 범이 끄고, 은하공주. 자, 한잔 합시다.
아버지는 안 했어.
위하여. 아이고, 이거 다리 드셔. 공주 많이 먹어.
다 먹었다.
맛있겠다.
어떤데?
또 나오.
오빠. 오빠 투푸함을 보여줘. <laughs>
너네 오빠는 콜라 광고하면 딱 맞겠다. 나가나 더가나 콜라는 내 거다. 나가나 더가나 이러면서 광고해. 그지 나? 응? 그지 공주?
우리 아들은 콜라 회장 만나야 돼. 콜라 회장 만나가지고 내가 진실한 소비자다고.
콜라 회장 딸 만나야 돼.
<laughs>
그냥 딸 만나면 뭐 하게?
맞죠잉. 아, 늦었어. 이제 늦었어.
너무 맛있다. 하나 줄까? 이번에 색깔 봐봐. 아. 오.
이놈의 이종들.
어우, 진짜 맛있다, 이거.
어,
어우, 너무 맛있다.
자, 뭐래?
오빠 계속 그거 마시니까 배부르지?
나 이거 구워놓고 어떻게 안 먹니?
내가 다 먹어야지.
다 먹어. 갖다 드릴게.
양조차, 양조차. 양조차, 양조차, 양조차.
또 양을 왜 나온디?
내가 언제 들었어. 보이겠지?
아야, 됐어.
그냥 뒤를 따라와. <laughs> 그래, 이렇게 하고 보일까?
알겠나?
아버지 앞으로 와야지. 아버지 옆에 이렇게 딱 맞춰. 오케이? 자, 맞어. 이거 나올까?
그래, 그래, 그래. 너무 식당 앞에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내가 돈 주고 집에 가면 안 돼. 자기 돈 나가서.
내 힘드는 거는 뭐 자기만 편한데.
응, 그거 아니에요.
엄마.
잘 된다. 오늘은 잘 찍는다 그래도 자기.
전문가인데 뭐.
진짜 잘 찍어요. 혼자 잘 찍는다, 야.
됐어. 샷.
말랑말랑.
哎呀，可不嘛，这家伙饿坏了，我去学校吃饭了。
<laughs> 우리 이름 다 보이시. 다 보였어.
그거는 뭐해?
오빠 뒤에서 조금 보일걸? 이러면
전화해. 전화해.
끝입니다. 끝입니다.
嗯，看看。